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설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설입니다. 은빈? 은빈아! 은빈 어딨어? 은빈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깜짝아, 깜짝아.
은빈입니다.
뭐야 너? 어디 있었어?
나 천장에.
천장? 너 지붕 아니니, 은빈아?
<laughs> 지붕에 있었어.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설입니다.
아따샤. 아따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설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빈입니다.
네, 여러분, 이 집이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이렇게 어두워졌어요. 야, 작작 때려! 이 집은 바로 은설이의 연구소입니다.
으아! 내가 부시고 오겠습니다. <laughs> 알겠어.
하지마. 힘들게 만들었어. 네, 이 연구소를 만들었고요.
아, 빨리 자자고. 잘게.
오늘은 미션이 있는데 <laughs> 여기 떠서
<laughs> 여러분 잡시다.
<laughs> 잡니다.
아. <laughs>
나 위에 떨어져.
나는? 아, 누나 왜 장시 위에 떠서 자시오? 우와, 떠났습니다.
나오세요.
네, 아이고.
네, 여러분, 오늘은 야생을 해서 미션 수행을 할 건데요.
저 뭔가 바뀐 것 같지 않아요?
미 스킨 바뀌었어요.
네.
<laughs> 오늘 미션 야생 할 건데요. 야생을 30분 동안 해서 많이, 야,
<laughs>
다이아 1개, 그 다음에, 아, 다시 설치해.
아, 알겠다고.
그 다음에 철은 10개 이상, 석탄도 10개 이상, 책장은 하나 만들기 해서 미션 야생을 할 겁니다. 일단은 기본 아이템 지급할 테니까 안녕 닭아. 닭 때리기.
안녕.
아, 닭 너무 빨라.
<laughs> 저기요, 다 제가 잡아볼게요.
일단 기본 아이템을 <laughs> 지급하겠습니다.
안녕, 태경아.
일단은 여기 안에 공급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다이아 곡괭이, 금곡괭이, 철곡괭이, 돌곡괭이, 나무곡괭이가 있는데요.
아, 한번 빼볼게요.
아, 뺏지 마세요. 뭐 나왔어요? 돌곡괭이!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에요, 여러분.
아, 저 다이아몬드가 났어요.
<laughs> 뻥까지 말고요.
아, 진짜요.
근데 여기에서 하나 뽑아서 광지라는 사람의 곡괭이를 뽑을 건데요.
뽑을게요.
은빈이가 뽑으세요. 오늘 스킨이 바뀐 기념으로. 아,
아,
장난합니까?
<laughs> 그게 안 좋은 것만 들어가. 아, 내가 뽑을게, 내가 뽑을게. 네, 그렇지. 그렇지. 이게 바로 은설 유튜브.
내가 뽑았는데? 아니야, 내가 뽑았어요.
제가 뽑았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일단 뭐 하십니까? 그 다 가져가지 말고요.
<coughs>
넣으세요. 일단 저도 다이아몬드 곡괭이 하나 지급하겠습니다.
저 여기서
<clears throat> 약간 주작이 있긴 했지만 이거는 그리고 기본 아이템입니다.
우리 둘이 같이 다닐 거죠?
잠깐, 아니요, 한 명은 같이 일단 광질을 했다가 난이도 쉬움으로 바꿀게요.
네. 아, 쉬움.
먹을 걸로 이렇게 돼서
나 목 안 가.
일단은 둘 다 같이 광질을 한 다음 이렇게 또 주변에서 사탕수수나 가죽 같은 거를 구해야지 이게 책장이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책장을 구하러 나중에 한 사람이 나올 겁니다. 땅 밖으로. 나오세요. 그 청금석 필요해요. 하려면. 인챈트 하려면.
청구서 없어도 하면 되는데.
일단은 지금이 8시 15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45분까지, 8시 45분까지
네. 빨리 와요.
촬영을 해서 촬영을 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귀신, 귀신! 아, 좀비, 좀비!
스타트!
아, 좀비!
네. 왜? 우리
좀비 있어! 얼른 뻥이고.
일단은 돌부터 먼저 캐서, 아, 돌은 뭐 미션 아니었나? 돌은 미션 아니었죠? 일단 석탄, 석탄, 석탄.
네.
일단은 저희가 영이 아마 두 개로 올라가, 왜?
<laughs> 좀비!
<laughs> 아, 저희가 조금, 좀비나 크리퍼에 대한 그런
아, 저기요, 칼 좀 꺼내주세요.
무서움이 있어서, 부끄럽긴 하지만, 평화로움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누나, 나 철 찾았어.
일단은, 저희가 영상이 30분이니까 두 개의 영상으로 나눠져 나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석탄 10개 클리어.
그럼 철괴는?
저기 왜 이렇게 밝지?
뭐, 횃불이 켜져. <laughs>
<clears throat> 저희가 아까 동굴 탐사하다가
그렇군요.
약간 오늘 주작이 있군요. 저희 영상에 주작이 나타났습니다. 아우, 뭐 이렇게 어두워.
나 이제 철, 아, 철 내려갔어.
철, 철, 나이스 염. 미나 어딨어? 우리 둘이 같이 다녀야 돼. 아, 저기 있구나.
여기 있어. 어디긴 어딨어. 그냥 자연 캐면 되죠. 자원만.
근데
그냥 다 캐면 되죠. 안녕하세요.
우와. 저기요!
뜨아!
저기요! 저 떨어졌어요!
에? 무슨 말씀이시죠?
저기요.
여기 지금 블럭을 이딴 데서 쓰시면 안 됩니다.
어딨어요?
저 뒤에 있잖아요. 바보예요?
아, 그렇군요. 블록을 이딴 데에 쓰는 거 맞습니다.
아.
크크. 4.
여기다. <laughs>
아니, 같이 가라고.
같이 떨어졌잖아.
<laughs>
뭐야? 뭔 소리야? 나 방금 이상한 소리 들었는데?
가요.
아닌가?
기분 탓이겠죠.
그런가? 기분 탓인가? 박쥐다.
바퀴 소리에. 바퀴는 그리고 좀비도 아닙니다. 바퀴는 아주 착한 사람, 착한 애입니다.
착한 사람?
착한 바퀴입니다. 저기요, 빨리 오시라고요.
여기 철이 있어서.
그렇지만 중요한 건 다이아입니다.
아, 맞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저희가 너무 다이아 운빨이 없어가지고 하나로 정했는데도 그것도 못 캘 것 같아.
아,
그리고 동굴 되게 크다.
저기 빨리 오세요. 아, 여기로 가요. 에이, 진짜.
금. 우와.
좀 캐요.
금은 없었는데, 거기, 그거에.
그냥 캐요. 석탄 엄청 많고요. 전 가겠습니다. 룰루랄라라, 룰루랄라라. 횃불을 아껴 써야 되는 겁니다.
청금석이다!
용암 발견. 어?
용암 주변에 다이아 있지 않니? 나도 용암 발견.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이거 죽는 거야.
누나.
어?
<laughs> 누나 어디 있어? <coughs> 나 불에 타서 죽을 뻔했어. 어딨냐고.
내 이름표 보이지 않니?
이렇게 보이는데 어디로 갔어? 위로 갔어?
아니, 아래로 떨어졌어.
어디로?
모르겠다.
어디로 간 거야?
안 돼, 용암에 빠져.
아, 거기 가만히 있어요.
응? 저 당신한테 가고 있는데요? 야, 너 갑자기 이름표 안 보여.
아, 거기 있었어? 나 여기 <coughs>
야, 여기 있다. 같이 다녀, 같이 다녀. 아, 저 청금석 좀 깨느라고.
일로와.
일로 와는 뭐야, 누나한테.
일로와.
나이스 철.
금 또, 금.
저 나갔고요. 갑자기 튕겼고요. 다시 들어왔습니다. 내가 저기 비키라고요.
<laughs> 아, 야, 아파.
아, 이걸 왜 또.
나 이거, 우리 죽으면 한 명이서 미션 마저 달성해야 돼. <laughs> 혼자 왜 떨어지고 난리야?
빨리 와.
어디 있는데? 글로 갈 거야? 글로 내가 아까 갔는데.
여기 뭐 있잖아.
아니네. 안 온다네. Redstone도 있다.
내가 여기 왔었어. 아, 비키라고. 내가 찾았다고.
때리면 안 돼. 잠깐만, 여기서 일단은,
탱정이에요.
네, 템 정리하도록 하죠.
작업대는 여러 명이서 쓰기로 해요. 저 다섯.
야, 은빈아, 나한테 돌 다 줘.
싫어.
너 돌 빨개 있는 거 아니지? 아, 이거 화로가 하나밖에 안 나오네.
저기요, 예, 쉬움으로 해도 되겠는데요? 빨리 쉬움으로 하세요.
아, 여기 근데 큰 동굴이어서 엔더맨? 엔더맨이랑 이런 애들 나와서 위험해요.
칼 했는데, 칼?
아, 한 번 죽으면,
칼 했는데? 돌칼.
뭐야, 이거.
<laughs>
이상 소리 들지 않니?
화로 여기 왜 있어?
<laughs> 아니, 아까 내가 여기다 설치했는데 자갈이 떨어졌잖아.
누나, 내 거 가져가지 마.
응.
그거 쓰지 마.
화로 그거 내 건데.
좀 쓰자. 쓰면 안 돼?
아니?
불만 있어?
불만 있긴 있어. 일단은 여기다가는 금을 굽고, 여기다가는 철을 굽도록 하자.
내가 누나 거까지 모아놓을게.
응. 딴딴따라따라단.
일단은 삽을 혹시 모르니까 만들어. 야, 너가 내 금 다 뺏어갔냐?
자, 가져가. 그러면 금투수 가져오면 될 거 아니야.
어. 투구를 만들면 안 되지. 바지를 만들어. 오, 빡삐까번쩍. 역시 나야. 나팔 바지 야디야 나팔 나팔.
갑자기 왜 나팔바지를 부르시오?
바지가 부르고 싶어졌어. 갑자기. 분위기 살려. 미안, 너가 가지고 있는 뭐 그런, 너가 가지고 있는 금이나 철 이런 거 다 나한테 줘봐.
싫어. 지금 이거 굽고 있잖아. 금이랑 철은 굽고 있잖아.
아, 그래?
아, 나 다 썼다, 나무.
왜 나무를 써? 석탄을 써야지. 내가 석탄 줄게.
다 썼어.
아, 앞에 있는데.
받을게.
아, 내 철 뺏어가는 거 보소. 야, 투구 있는데 무슨 투구를 또 해.
슬슬. 아, 내가 필요하잖아.
야, 너 혼자 다 쓰냐?
나,
너 여기 있어. 내가 주변에서 광물 같은 것 좀 캐올게. 은민아, 너 그리고 남은 철로 양동이 만들어, 양동이.
누나. 만들었어.
아, 깜짝아, 박쥐 때문에 놀랬어. 이거 주변이 다 똑같아.
빨리 광물 캐고 와.
<laughs> 나 돌아왔어. 나 옆에서 캐야겠다. 아, 근데 옆에 자갈이 많아가지고.
가위?
응, 가위 혹시 모르니까 만들고.
됐어.
분위기 살려.